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아, 이제 덥다는 말도 <laughs> 못하겠네요. 어, 너무 더우니까. 그래도 오늘은 조금 온도가 아, 내려간 것 같아요. 한 이, 삼 도 내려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덥긴 덥네요. 오전에 나와서 일찍 포장해 놓고 또 오후 네 시에 나와서 포장 마무리하고, 어, 조금 시원할 때 기, 기다리다가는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서 그냥, 어, 영상 올려드립니다. 풍경분이죠? 어, 아가들입니다. 요 아이들은 만 팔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만 팔천 원짜리 네 개. 어, 이렇게 되면 네 경으로 재야 되겠구나. 팔, 그 다음에 키는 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칠만 이천 원. 이 아이는, 어, 칠만 이천 원에 가면서 덤을 드릴 거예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면은, 어, 여섯 개죠. 여섯 개면 얼마인가요? 만 팔천 원짜리 십만 팔천 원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 칠만 이천 원에 덤 두 아이 얹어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 아, 요렇게 두 세트만 해드릴게요. 이 아이는 찾아드리죠. 어, 팔 곱하기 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아, 높이는 십 점 오, 어, 폭은 팔, 팔 되는 아이. 세트 구성 칠만 이천 원. 이 아이도 동일합니다. 여기도, 아, 두 아이 따라갑니다. 요렇게. 아, 하트가 그려진 애들도 있네요. 하트 뿅뿅. <laughs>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어, 십만 팔천 원. 오늘은 칠만 이천 원에 이렇게 두 아이 더, 투 플러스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투 플러스 원 많이 들어보셨죠? 어, 편의점 가면 요즘 그런 거 많더라고요. 원 플러스 원. <laughs> 근데 오늘은 투 플러스 원입니다. 칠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삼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삼만 원짜리 아이 십일, 끝에서 끝은 십이, 그리고 키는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육만 원. 어, 네 개씩 묶어드리려고 했더니 금액대가 세더라고요. 그래서 좀 요즘 같은 경기에 부담이 가니까 두 개 묶어드리고 하나를 더 얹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어, 세 개 구만 원이죠. 오늘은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는 한 세트만 올려드리고, 어, 사진으로 전, 어, 전송해 드릴게요. 세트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엔 다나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짜리 사이즈, 어, 끝에서 끝 십칠, 그 다음에 폭은 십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십칠, 폭은 십오, 키는 십이 점 오, 십삼은 살짝 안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칠만 이천 원. 어, 이 아이는 오늘 한 세트 어, 육만 원까지 보내드립니다. 개당 삼만 원꼴로 육만 원에 보내드리면서 여기는 이 아이가 하나 있어요. 이 아이가 딱 하나 있는 아이 여기다 얹어 드릴게요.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인가 그렇죠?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칠만 원에, 아, 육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다나공방분입니다. 삼만 육천 원짜리 아이죠. 깔끔해요. 깔끔하고, 아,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십칠, 그 다음에 폭은 십육, 키는 십이 되는 아이 하나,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나온 아이, 이 아이는 사각 십오, 이렇게 재니까 끝에서 끝은 십육 나옵니다. 키는 십삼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칠만 이천 원. 오늘은 두 아이 육만 원에 묶어드리면서 여기도 더미 하나 갑니다. 더미 가는데, 어, 이 아이는 사장님이 주신 비품입니다. <laughs> 아, 이런데 아무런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깔끔해요. 근데 어, 어디, 어디가 조금 <laughs> 어, 찾아보세요. 한번 받으시면. 이렇게 해서 세트 이 아이도 어, 세 개 합치면 십만 팔천 원. <laughs> 근데 오늘은 이 아이 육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설화공방분입니다. 어, 내경사의 루제죠. 팔 점 오, 키는, 어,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는 팔, 키는 십이 대, 십이, 십일 점 오. 어, 이 아이가 키가 조금 더 크군요. 요렇게 세트 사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어, 사만 원에 묶어드리면서 여기는 덤이 하나 갑니다. 여기가, 어, 불량이에요. 불량인데 쓰시는데 지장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쓰시는데 지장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세 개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현재 네 세트 남았습니다. 이제 네 세트 소진되면 없어요. 세트 구성 이 아이 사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달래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 어, 프릴프릴 창분이죠. 십오, 그 다음에 폭은 십삼 점 오, 키는 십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묶어드립니다. 세트 구성, 어, 사만 팔천 원, 이만 사천 원씩이죠. 세트 구성 사만 팔천 원에 오늘은 덤으로 갑니다. 같은 아이. 이렇게 해서 세 개 세트 맞춰 드리겠습니다. 세트 구성, 어, 이렇게 하면 얼마인가요?
<laughs> 더우니까 계산도 안, 안 되고 세트 어, 두 아이만 받고 한 아이 덤으로 얹어드리겠습니다. 투 플러스 원입니다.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엔 만 오천 원짜리 아, 롱분 직사각 십, 십, 그리고 폭은 팔 되는 아이, 키는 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삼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하나 덤으로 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팅할게요. 추가 주문 들어오면 어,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삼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여물통입니다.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죠. 이 아이가 다섯 세트인가 남았더라고요. 어, 삼십육 점 오, 그 다음에 폭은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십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묶으면 오만 원. 이 아이는 만 원밖에 할인이 안 돼요. 아시죠? 어, 세트 구성 이 아이는 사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목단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아, 이 아이는 어, 포장해서 배송이 나갔었는데 봉봉이가 모르고 동명이인 <laughs> 다른 분한테 보냈어요. 그래서 어, 다시 보내드리고 이 아이는 다시 돌아왔답니다. 십삼 점 오, 키는 어, 십일 점 오, 십이가 살짝 걸치죠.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만 오천 원짜리 육만 원입니다. 근데 이 아이 봉봉이가 사만 원에 묶어드렸었어요. 이 아이 오늘도 사만 원에 묶어나갑니다. 이번 아이는 해강료입니다. 해강료, 아, 다리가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리예요. 타원형이고 사만 원짜리입니다. 열여덟, 그리고 폭은 십이 되는 아이, 키는 십칠입니다. 세트 구성 팔만 원. 어, 이 아이는 지금 두 세트 있어요. 오늘 이 아이는 오만 원까지, 택배 포함 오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롱분입니다. 사만 오천 원짜리죠. 이렇게 지금 현재 딱 세 개 남았습니다. 다 나가고 없네요. 십칠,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세 개 합치니까 구만 원에다 십삼만 오천 원 나옵니다. 십삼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오늘, 어, 봉봉이가 팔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그러면 한 오만 오천 원이, 어, 할인되는 폭이죠. 세트 세 아이, 이제 요 아이도 이제 없어요. <laughs> 들어와야 돼요. 팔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해강료 창분 삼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끝에서 끝은 십, 어, 열여덟, 내경 사이즈는 한 십사에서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세 개 묶어드립니다. 세트 구성 십만 오천 원이죠. 이 아이는 오늘 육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제, 어, 조만간 이제 입고 될, 해강분도 이제 조만간 입고 될 거예요. 입고 되면 그때 또 새로운 아이들 해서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 남은 아이 오늘은 개당 이만 원꼴로 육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해강료 요 아이가 이만 팔천 원짜리 롱분. 아, 많이 빠졌네요. 십오, 그 다음에 십육 되는 아이 두 개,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삼만 오천 원짜리죠. 어, 십오, 그 다음에 키는 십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이만 팔천 원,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그리고 육만 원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어, 요 아이 이렇게 세트했더니 어, 얼마인가요? 어, 이만 팔천 원짜리 두 개면 오만 육천 원 플러스 삼만 오천 원은 구만 천 원 나오네요. 구만 천 원 나오면 어, 요 아이는 오늘 요렇게 세 개 해가지고 육만 원에 묶어 드리겠습니다. 그냥 육, 육, 육만 원에 요 아이 하나 더 간다고 보시면 돼요. 세트 요래, 요렇게 해서 육만 원에 묶어 드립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요 아이가 딱 하나 남아있죠? 어, 타원형입니다. 이십칠, 그 다음에 폭은, 어, 끝에서 끝은 이십이 나오는데 내경은 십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넉넉한 십구, 키는 십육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단품 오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단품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 한 개 남았습니다. <laughs> 안 나가고, 어, 이 아이 오늘, 어, 오만 원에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 하나 같이 보내드릴게요. 어, 살짝쿵 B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살짝쿵 B품인데 쓰시는 데는, 어, 크게 하자가 없는 아이입니다. 세트 이렇게 하면은 구만 오천 원이죠. 오늘은 오만 원에 묶어드리면서, 아, 덥다 덥다 너무 더워요. 왜 땀은 머리에서부터 이렇게 나올까요? 머리에서 등줄기를 타고 내려가는 것 같아요. 묶지 않으면 땀이 그냥, 어, 뭐라 그러죠? 그냥 줄줄줄 흐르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죠? 그래 다음 주면은 조금 이제 사그라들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버티게, 버티고 있어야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요. 어, 이 아이 올려드리면서 봉봉이 물러가고요. 어, 건강 유의하시고요. 요즘 코로나가 아주 극성이랍니다. 어, 될 수 있으면 안 걸리는 게 좋지요. <laughs> 어, 건강 유의하시고요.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안녕.